당황한 되게... 비비 짤. 한가뭐시막고아 니. 아 다. 아 번역기 아그 이거는 석고라의 눈을 표시한 거예요. 진짜 힘들다 롱웨어를 풀어주셨죠? 아, 아, 얼굴 안 만든다, 그쵸? 네, 얼굴 안만든 얼굴을 해주세요? 찍고 모자이크 할까? 아니면 안 나오게 하는 게 낫겠지? 안 나오게 하는 게 영상이 예쁘지 않을까? 아, 알겠습니다. 네네. 네. 오! 오! 와 김밥. 김밥. 지금 가는 곳은 말이죠? 네. 작년에 딱 이맘때쯤 왔을 때, 청이랑 먹었던 곳이에요. 아, 진짜? 근데 진짜 맛있고요. 줄서 기다린다가는 배보다 훨씬 더 맛있고 괜찮아가지고 <목소리도> 그다음에 이거 하나 가서 와씨 근데 원래 튀김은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 엄마 먹어볼게요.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 아, 이런 거는 이거워죽야 되는데. 카메라 켰다고 아니고 저쪽이거든요. 저 코코노 저기 보이시죠? 저 건물이에요. 아, 슈퍼 가요? 네네. 아, 아, 알겠습니다. <laughs> 여기서 이렇게 건너서 이렇게 가야 되겠네요? 네, 네. 맞아요, 맞아요. 오케이. 더 가지고 싶었어. 뭐? 까 돌아다니고 네. 왔는데. 컵 팔다. 그래서 색깔별로 다 가지고 싶었어. 아, 컵이야? 네, 컵이에요. 1, 2, 3, 4, 5, 6, 7, 8, 8만 원. 에봐죠 에바? 에 봐줘. 그리고한개도 뽑지 않았죠? 어씨 다른 사람 다 패딩만.. 나는 눈이 엄청 많이 응. 올줄 알고.. 살짝만 눈이 오면 은북극 아니, 응. 북극곰이래. 봄이 안 오는데. <laughs> 어? 어. 이 응. 아, 진짜 안뜨 아, 눈이 너무 커거 알아? 집에서 오면 거만 에다가저 음. 음. <laughs> 여기, 여기에 뭐 치과가 있고, 그리고 내리면 손밭집이 있어요. 여기 컵, 솥밭집 하나가 있고, 끝이야

ここも人感センサーです。はい、はい。小さなトイレです。ああ<ー>はい。はい。はい。それと、こっちはパネルヒーターが入っています。おーおー。もう少し暖かい。あはい。ちょっと次。はい。

번역기 번역기 아, 그 하이, 하이. 파파고파파고아파고 네. 아가 아, 이마스. 読んでください。 하이, 하 아. 아스파. 음. 그 피자. 피자, 치킨. 나이데. 하이, 하이, 하이. 그. 드레스. 그. 드로우. 하이, 하이어 요리, 요리. 하이, 하요리요리합 요리, 감 明日はい。外でオッケー。無理無理ですか？外でグリル、うとあれか。たまごのビビンジャ。いや、あ大丈夫でも。サあバーベキューも、グリルはいはいバーベキュー大丈夫ですか？あオッケーオッケー。はいじゃバーベキューコンロで何が足してできるか。

出て入り口の中明日行くときにあバス行くも一緒に行きます、ね。<laughs> <laughs> 今日朝もさんがちょっと予定があるのでまま、はい、その時間に合わせて一緒に行って,てで帰るとまあ私たちもコロコロゴロゴ見て、うん、一緒にそうですね、まあ、帰りも一緒に。一時間ぐらい。東京は暖かかった。

제가 한국에서는 감을 안 먹거든요? 씨가 없어요. 씨가 없어. 트가 있었네? 바베큐 할때 쓰는 거 아닐까? 부터 조져야 그래? 좋아. 지금 솔트랑 솔트는 다 왔어, 여기는. 이거 진짜 어떻게 발사믹 대신 타라스코 맞는 거야? 이거는 석불의 눈을 표시한 거예요. 오지 않은 눈이라 그렇게 조금 뿌리는 건가요? <laughs> 아니요. 밖에 <laughs> 눈이 없어서 고록고록 뿌려드니까. 와, 여기 더 예쁘게 나와. 네. 그러면 저녁에는 오뎅탕에 낫또 명란밥을 먹읍시다. 와 진짜 대박이다. 안녕 같이 같 들어왔어? 줘 개미 t 어심심 혹시 감 to 거있 u 요 e c a u s e when we're together, we're going to come d o 집 n We're going to come down. We're going to c 되게 좋아하시나봐요. 드시 네, 엄청 많네요. 제 최애 그릇 네. <laughs> 이거랍니다. 아, 예 아기용. 네, 네 아카짱용. 네, 네 제가 아기거든요. 네. 어, 아, 귀여워. <laughs>

哇，直接躲过。